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와. 이야, 힘이 좋은데? 나이스. 와. 오호, 오, 오, 오. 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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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나이스. 와. 사이즈는 그렇게 크진 않은데 힘이 좋네. 어, 나이스. 오케이. 한 마리. 오, 나이스. 안녕하세요, BIGONE입니다. 자, 오늘 토요일이고요. 잠시 짬낚을 나왔습니다. 어, 지금 여기 나온 곳은 예당저수지예요. 자, 예당저수지, 뭐 오늘 사실 금어기거든요. 근데 오후 두 시 이후부터는 또 괜찮다는 얘기를 들어서 지금 오후에 좀 해서 거의 세 시 정도 해서 잠깐 짬낚을 좀 하려고 왔습니다. 자, 지금 여기 처음 온 포인트는 아마 요거 보시면은 뭐 눈치 빠르신 분들은 아실 것 같은데, 네, 백년가든입니다. 백년가든 앞쪽에 어, 이쪽 요 다리 밑에, 그죠? 저 앞쪽에는 수몰나무도 잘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요런 그 다리 사이사이에 어, 지금 여기가 사실은 그 논바닥이잖아요. 어, 논바닥이다 보니까 어, 요쪽 그 지금 한 사월 중순 뭐 요 정도 시점에서는 배스들이 이제 이 연안 앞쪽까지 다 들어와 있거든요. 어, 그래서 항상 뭐 이맘때면은 백년가든에 오면 아주 그 손맛을 그래도 좀 만날 수 있는, 배스를 만날 수 있는 그런 확률이 높은데, 어, 사실 여기 말고 더 유명한 포인트도 있어요. 저, 저 앞쪽 가면. 근데 거기는 이제 사람이 아무래도 많다 보니까, 그죠? 교촌자대 쪽. 자, 일단은 프리리그로 먼저 어, 낚시를 하고 있는데요. 여기는 뭐 수심도 얕고, 그리고 워낙 논바닥이다 보니까 어, 하드베이트를 쓰기는 좀 어려운 상황이고. 오케이, 왔어요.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와. 이야, 힘이 좋은데? 나이스. 와. 오호, 오, 오, 오. 우후. 와, 힘이 좋다. 역시, 자, 예당지. 와, 사이즈 좋습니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우후. 이야. 아주 괜찮은 녀석 나왔네요. 야.
자, 프리리그를 물고, 프리리그를 물고 나온, 예. 오, 빵이 좋습니다, 아주. 예. 아, 묵직하죠. 삼 자 후반, 사 자 초반 정도 돼 보이는. 아, 빵 좋고, 힘 좋고. 자, 좋습니다. 예당지 Drop the bass. 뭐 오자마자 몇 번 캐스팅 안 했는데 바로 이렇게 한 마리가 나와주네요. 네. 자, 예상한 대로 뭐 역시나 그 배스들은 지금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 어, 들어와 있고, 근데 이제 문제는 잉어들이 지금 들어와 있어서 아, 조금은 뭐, 어, 쉽진 않은 상황이긴 한데, 자, 조금 이렇게 안쪽으로 걸어 들어가면서 어, 수심이 굉장히 낮아요. 어, 여기 그냥 무릎장화, 무릎장화 정도만 있어도 어, 뭐 충분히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조금 천천히 조금씩 걸어 들어가면서 낚시를 한번 해볼게요. 어. 아, 지금 바람도 많이 불고 있고, 어, 비도 지금 살짝씩 내려주고 있거든요. 아, 이상하게 저는 그 낚시만, 어, 주말에 낚시만 하려고 하면 이렇게 비가 오는지 모르겠어. 아, 참, 날씨가 너무 안 받쳐주네요. 오케이, 왔어요. 오케이, 왔습니다. 아, 오케이, 왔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와, 사이즈는 그렇게 크진 않은데 힘이 좋네. 어, 나이스. 오케이, 한 마리. 오, 나이스. 자, 사이즈는 뭐 그렇게 크진 않죠. 그래도 삼 자 한 중후반 정도 되는. 음. 아, 나쁘지 않네. 처음에는 좀 작은 줄 알았는데. 자, 자, 준수한 녀석 한 마리 나오죠? 자, 좋습니다. 오! 어, 한 삼십삼? 백년가든, 백년가든에서 지금 나와주고 있네요. 음. 자, 좋습니다. Drop the bass. 자, 그럼 오늘 낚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당지, 어, 지금, 어, 분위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연안 쪽에 완전히 베이트 피시들이 굉장히 많이 몰려 있고, 그리고 연안 쪽으로 배스들이 지금 어느 정도는 다 올라붙은 그런 모습이 보여요. 지금 저쪽 중간중간에도 잉어도 있지만 지금 피딩, 어, 저렇게 멀리서 지금 피딩을 하고 있거든요. 그런 걸로 봤을 때 연안 쪽에 지금 다 배스들이 좀 붙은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자, 여기 백년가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사월 한 중순, 어, 초중순부터는 배수하기 전까지는 뭐 한 번쯤은 꼭 체크를 해봐야 될 그런 포인트이기 때문에, 어, 일단 여기 오셔서 좀 이렇게 가벼운 프리리그, 어, 라이트하게 한 칠 그램 정도 싱커로 해서 사용을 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뭐 비가 와서 좀 아쉽긴 합니다만 그래도 뭐 짬낚 치고는 어, 재밌는 낚시였고요. 네, 다음에 또, 어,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BIGONE이었습니다.